안녕하세요. 입시 MBTI. 오늘도 고민이 많은 또 한 학생의 질문을 가지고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올해 수능시험을 본 고3 학생입니다. 수시 모집으로 대학에 가려고 수능 준비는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수시 모집 6광탈하고 수능 성적도 엉망이에요. 영어 3, 국어 4인데 등급을 말하는 것 같아요. 수학은 8등급이고 생윤 4, 3은 7등급이에요. 정시 모집에 갈 수 있는 대학이 있을까요? 라고 하는 학생입니다. 수시 모집에 원서를 썼는데 불합격을 해서 지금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. 먼저 수시 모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수시 모집은 이제 여러 개 합격한 학생도 한 군데만 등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대학 입장에서 보면 미등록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6광탈 6개 다 떨어져서 지금 굉장히 불안하신 것 같은데요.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충원 기간을 조금 더 기다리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충원 기간 안에 합격을 하면 그것은 이제 합격자가 됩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충원 기간까지 합격자 연락이 없다면 그러면 그때 이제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정시 모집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등급만 지금 학생이 기록을 하셨는데요. 정시 모집은 표준 점수나 백분위 점수로 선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등급만 가지고는 좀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한데 이제 학생이 올린 그 등급을 보니까 영어 3, 국어 4, 영어하고 국어는 좀 어느 정도 성적이 좀 되는 것 같고, 수학이 8이니까 수학을 아예 망치는 학생인 것 같고요. 또 탐구도 생윤 한 과목은 그래도 괜찮고 한 과목은 완전히 망쳤고 뭐 이런 학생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좀 대략적으로 좀 살펴본다면 이 학생은 국수영 중에서 두 개를 좀 선택하는 그런 대학, 그리고 탐구는 하나만 반영하는 그런 대학을 선택한다면 정시 모집에 충분히 뭐 합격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탐구를 또 한 과목 반영하는 그런 대학은 또 여러 개의 대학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경기대, 덕성여대, 서울여대, 한성대, 가천대, 가톨릭대, 강남대, 서울신학대, 성결대, 수원대, 신한대, 안양대, 용인대, 한경대, 한국산업대, 한세대, 한신대 이런 대학들이 이제 탐구 한 과목만 반영하는 대학이다라는 점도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뿐만 아니라 이제 강남대, 성결대, 서울신학대학, 신한대, 한국산업기술대, 또 한세대, 한신대 이런 대학들은 우수 영역을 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대학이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 이제 가천대 같은 경우는 국수영, 탐구일, 탐구이, 한국사 이렇게 6개잖아요. 6개 중 4개 영역을 선택해서 제일 잘 나온 과목의 40%, 그 다음에 30%, 그 다음에 20%, 그 다음에 10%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대학을 선택한다면 이 학생은 유리해진다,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. 자신이 취득한 그 점수를 잘 살펴보시고 수능 점수 중에 좀 자신이 좀 잘 나온 그런 유리한 영역의 반영 비율이 높은 그런 대학을 선택한다면 좀 충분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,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. 또한 백분위를 반영하는 대학이냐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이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좀 달라질 수도 있고요. 백분위 점수와 표준 점수 잘 살펴보시고 자신에게 유리한 그런 대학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